원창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유튜브 친구들 어서 오시고요. 오늘도 분석 가볼 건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바로 그 선수를 가볼 겁니다. 바로 요번에 아주 핫한 선수고 유벤투스로 이적한 블라호비치 이 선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이 선수 게임 뛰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일단은 한 3카 정도로 해볼게요. 여러분들 은카는 비싸잖아. 그래서 대부분 3카를 써본 다음에 대부분 할 거기 때문에 3카 정도로. 가격은 일단 저렴해요. 일단은 약발은 3. 근데 하드웨어 좋네. 예감도 있고 105, 102 슛파워 좋고 3카인데도 민첩성이 좀 떨어져. 약간 어떤 약간 타겟터 같은 느낌인가? 응? 헤더가 또 낮네? 뭐야 이게? 그러니까 약간 침투형이라고 보기에는 스피드가 빠르지 않고 타겟터라고 가기에는 또 헤더 스탯이 낮은, 파워 헤더도 없고. 2000년생이야? 야, 진짜 어리네. 근데 얘가 지금 케미가 유벤밖에 없어. 사실 좀 한정된 케미긴 한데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카에 플러스 3을 받았고 훈련 코치 다 빼고 가보도록 할게요. 뒷침 걸어놓고. 와, 키 존나 커. 침투. 오, 드리블! 뭐야? 잠깐만. 생각보다 괜찮은데? 잠깐만요. 오, 야, 침투 뭐야, 방금? 침투 잘해. 와, 침투 잘해준다. 와. 우와, 야, 잠깐만. 야, 괜찮은데? 근데 움직임이 일단 괜찮고요. 와, 방금도 드리블 보면은 이거 봐. 민첩성 낮지 않았나? 잘못 봤나 내가? 키나 이런 거, 그러니까 얘가 키가 190이야. 그러니까 키나 이런 거 민첩을 봤을 때는 아까 분명 막 루카쿠나 예를 들어서 그렇게 좀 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네요. 마른 같아, 그 체감이. 괜찮네. 둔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현역을 하더라도 사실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아야 되거든. 근데 이거 봐봐. 침투도 방금 봤죠? 괜찮네 이거? 키가 190인데, 아니 솔직히 말하면 오히려 루카쿠보다 더 낫다. 루카쿠보다 훨씬 낫는데? 페이스는 근데 없는 거죠? 좀 이상해. 이거 봐, 침투를 존나 잘해. 이거 진짜 진짜 좋네요. 와, 오른발 보자. 아니 씨부랄 뭐야? 이거 봐, 야 움직임이, 야 가봐. 움직임 봤어 방금도? 야 침투 존나 좋네? 지가 다 침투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그냥 지가 알아서 저렇게 침투하는 거거든요? 이거 봐, 지가 다 침투하는 거야 얘들아. 방금도 Q 누른 거 없습니다. 중거리를 좀 볼게. 근데 체감이 되게 괜찮다.
No, there ain't no stopping us. Fly without boarding pass. Couldn't catch me, I be moving fast. Call me a shooting star. Let 'em know who you are. Flying up and above. Wish on a star. Time to show 'em who's in charge. Call me a shooting star.
이건 뭐 안 볼게요. 근데 중거리가 좀 별로긴 한 것 같아. 중거리가 좀 아쉬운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침투는 상당히 뛰어나네. 그렇지. 슈파워 스탯은 그닥 딸리는 편은 아닌데 보면 중거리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좀 앞에 수비한테 많이 걸리기도 하고 중거리가 좀 아쉽긴 하다. 확실히. 그러네. 뚝배기.
Looking at a shooting star.
그러니까
People going mad, I swear they're
이런 거 방금처럼. 근데 저렇게 돌아서서 때리는 거 봐봐. 밸런스도 생각보다 키가 큰데도 괜찮거든? 방금도 밸런스 봤지?
I'm ready to eat up track like I'm seated
그렇지. 현역에 이 정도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치지 막 대장급은 아니에요. 뚝배기. 유벤투스에 이런 유형의 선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활용 가치도 충분히 있는 선수. 아, 방금 체감 봤지? 중거리는 좀 많이 아쉽긴 하네. 18억인데 이 정도 능력이면은 뭐 은카 쓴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쓸어버리네. 와, 진짜 움직임이 너무 괜찮다잉. 와, 방금 움직임 보셨어요? 밑으로 가다가 위로 가는 거. 은카가 300원이 좀 비싸긴 하긴 하지만, 우와! 다른 장점들이 있어서, 예, 방금 같은 거는 이제 약발 3이니까 조금 이제 걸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헤더. 그러니까 헤더 좋죠. 와, 일단은 키가 크니까. 와, 움직임이 너무 괜찮은데 진짜. 근데 얘 뭐 실제 축구에도 이렇게 하나? 와, 방금도 반대로 떼어주는 거. 까비. 뚝배기 이거 봐봐. 와, 방금 움직임 씨. 물론 이제 노미라서 300억 노미치고는 이제 싸긴 한 건데, 와, 키가 크니까, 와, 이거.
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2 노미 블라호비치 3카 분석이었고 케미 플러스 3 받았습니다. 가격이 18억. 이 급여 22야 또. 야, 괜찮은데 이거? 골 결정력 중거리 슛. 박스 안에서 때리는 슛은 전혀 문제 없어요. 근데 스탯은 분명 좋은데 중거리는 생각보다 많이 아쉬웠다라고 저는 느껴져요. ZD가 됐든 D가 됐든 중거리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요. 드리블 체감은 분명 체형이 보통인데 마름 같아요. 키가 큰데도 불구하고 체감은 정말 좋다 라고 느껴져요. 보통 이제 근데 마름 같아요. 체감은 진짜 좋고요. 움직임하고 AI는 빈 공간으로 굉장히 똑똑하게 침투해준다. 움직임 너무 좋네요. 속가도 기본적으로 느린 선수는 아니에요. 침투를 미리 해주는 것도 있고 스피드 자체도 괜찮은 선수야. 딱. 그러니까 막 존나 빠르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딱 그냥 침투를 미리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가속이 느리거든요. 스탯만 보면은. 그거를 좀 커버해주는 느낌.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 딱 수준인 것 같고, 연계는 그냥 무난무난했던 것 같아. 많이 보진 못했어요. 그러니까 짧은 패스를 많이 해보긴 했는데 다른 QW나 이런 거 많이 보진 못했는데 그냥 무난무난했던 것 같고, 밸런스는 키가 큰데 좋아요. 자세가 무너진 상태에서 좋은 슛을 보여준다. 크로스는 이제 톱이라서 보지 않았고, 몸싸움은 좋아요. 버텨줄 거 다 버텨주고 안 밀려요. 몸싸움 자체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헤더는 스탯은 그닥 좋진 않은데 일단 키가 190이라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헤더도 톡톡 잘하는 선수다. 선수 활용법은 원톱, 투톱 둘 다 가능한 선수고, 이 정도 성능이라면 만능형 공격수에 가까워요. 침투되고 헤더 둘 다 되는, 다 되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돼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치우친 느낌이 아니야. 침투도 되는데 거기에 헤더까지 되는 약간 만능형 공격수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정리를 해드리면 기대 1도 안 했고 스탯만 봤을 때는 별로 안 좋을 줄 알았어. 막상 인게임에서 써보니까 정말 좋네요. 인정. 오히려 같은 유형의 느낌인 루카쿠보다 훨씬 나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분명 루카쿠랑 비교를 하면은 루카쿠가 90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얘 4카가 60억이야. 오히려 얘보다는 저는 얘가 훨씬 낫던 것 같아요. 차라리. 오, 진짜 괜찮네요. 물론 대장급에서 주전 후보 힘들어요. 근데 이 정도라면 충분히 현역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역이어도 어느 정도 성능이 되어야 쓸 수 있는데 현역인데 이 정도 성능이면 무조건 써도 될 정도의 능력을 갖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쓸 수 있는 게 유벤밖에 없어요. 피오렌티나도 안 하고 세비야도 안 하잖아. 유벤인데 유벤에서 꼭 써보십시오. 현역 유벤투스 할 때 무조건 쓰세요. 진짜로. 이런 유형의 선수가 흔하지도 않고요. 진짜 한번 써보십시오. 완전 기대 이상.
홀란하고 비교하면 홀란도 얘가 스타일 자체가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홀란이 낫지 않을까요? 그래도 얘 사카랑 비슷하네. 괜찮네요. 그러니까 둘 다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얘가 가격이 안 비싸. 3카가 지금 뭐야 20억밖에 안 한단 말이지? 은카가 270억밖에 안 해요. 이거 은카 쓰면은 케미까지 받는 금카야. 괜찮아요 진짜로. 네, 저는 루카쿠보다는 블라호비치 쓸 때가 훨씬 더 게임하기 좋았던 것 같아요. 원창연 지금 보니까 불맘이라고. 내가 왜 불맘이야? 나 얘 처음 보는데. 내가 얘 본캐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처음 써본 선수고 얘 경기 뛰는 것도 몰라. 얘 누군지도 몰랐어. 저는 약 같은 거 안 팔아요. 예, 약 같은 거 팔아서 나한테 좋을 게 뭔데. 얘를 이렇게 좋다고 해서 나한테 남는 게 뭐야? 없잖아. 남는 게 없어. 뭐가 이득인데 제가 얘 좋다고 해서. 신선하면서도 현역의 성능까지, 현역이면 닥주전으로 쓸 수 있는 진짜 그런 선수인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